아.
지금 우리 어디가? 어디가?
고기 먹으러!
고기 먹으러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아주 맛집이래. 삼겹살 맛집인데.
낚인 거 아니고?
네, 내가 유일하게 보는 맛 유튜버가 있거든. 극찬을 한 집이야. 그래서 좀 믿을만하다. 한번 먹어보자.
채널 이름이 뭔데?
오늘은 재방문율 90%.
음, 인생 삼겹살이 되는 건가?
그건 또 모르지. 또 먹어봐야지.
네, 음.
일단, 뭐, 속는 치고 한번 가봅시다.
이따 만나요. 어, 아, 여기 초돈 숯불구이? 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광주의 지인이 문까지 열어주네? 아우, 광주.
광주. 고고고. 가자, 가자.
아니, 좀.
신났네.
어, 아니요, 예약해야 돼요? 아, 예약까지 해야 되는 거야? 아, 비주얼이 이렇게 되나 봐.
오!
진짜요? 우리 멀 전주에서부터 왔는데 여기.
예약이.
와, 9시 반에 와야 된대. 아, 이 테이블은 비어 있는데 왜 그런 거지? 다, 다 예약? 아, 대박. 아, 정말 너무한다. 나 정말 아무것도 안 먹고 왔 아침부터 빵 한 조각 먹고 이거 먹겠다고 왔는데. 야, 빅페이스의 효과가 이런 거야?
원래 잘 됐을지도 모르지.
세상에. 그런 건가?
일단, 무작정 우리가 온 관계로 못 가고.
그냥 이거는 의식의 흐름대로 가야 돼. 이걸 자꾸 계획하고 가면
양동통닭? 저기? 저 집이라고?
깡대라 이거.
아, 줄 서 있네?
깡성은 저기 붙어 있다.
아, 그래? 어, 완전 신기해. 이 진짜 양쪽으로 통닭집이 있어. 우리는 후라이드. 어, 막 흘려. 음, 잠깐, 잠깐.
어때?
아주 특별하지 않은데 자꾸 손이 갈 것 같은 맛?
새우깡 같은 맛?
음, 그러네. 근데 정말 고소하게 맛있게 되게 간이 잘 배어 있어. 간이 잘 배어 있어. 그리고 옆에 이게 떨어져 있는 얘네들이 맛있다.
입술에 붙이고 다 컨셉을 잡아야 돼.
잘 말려서.
이게 공원 아니야, 사장님?
그지, 아니, 그지?
아유, 얘네들을 우리가 모른 거구나, 진짜. 이렇게 보면 마음이 안 좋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런 그렇지. 그럼 이걸로. 강아지가 좋아. 이런 거 살려고 하면 비싸, 비싸.
3만 원, 4만 원 해요.
이 지금 줄 서 있는 거야? 엄돼. 엄마 돼지찌개. 광주에서 엄청 유명한. 너무 오래 걸린다, 진짜. 계속 기다려.
이거
계세요. 오. 아, 여기 봐봐. 진짜 걸쭉하다. 짜그리 같은 게 짜그리?
먹고 뒤지는 거야.
잘 먹거든? 엄청 매워. 매워. 매움주의 써줘, 매움주의. 근데 정말 강렬해서 맛있다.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여자 보고 첫눈에, 첫눈에 확 끌리는 그런 거.
왁자지껄, 왁자지껄.
음식도 이거 딱 한 입 들어가면서 확! 이렇게 한 입에 매우 맵다라는 것은 진짜 이거는 무조건 우유 아니면 쿨피스.
다음에 좀 맺혔나?
동글동글.
불타오르네.
아, 또 전라도 유명한 족발집이야.
고통스럽다. 점점 이 먹는 게 고통스럽다. 아, 내가 원래 매운 거 잘 먹는데, 광주
미션 실패.
더 못 먹어. 아, 살면서
미션 특집인데 왜 이래?
줘봐.
쿨피스를 이렇게 많이.
비웠어.
네, 안녕히 계세요.
재방문 의사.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었어요. 살면서 먹어본 삼겹살 중에서 단연 가장 맛있었다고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쪽이 펭귄 마을이야? 아니면 이 전체가 펭귄 마을이야?
저 좌측으로.
펭귄마을.
급하게 그런 여자의.
아, 뽀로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근데 공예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펭귄 마을 한 건가? 아기자기하다. 그래도 많이 왔다.